네, 살이 좀 <laughs> 조금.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을까요? 네. 어? 잘 지냈어요? 아니요. 처음에 이거 섞어 전도사님하고 이렇게 한번 면담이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랑 약속 한 가지 했었는데, 그치? 기억나는 사람? 우리 좋아! 맞아. 사진 찍어서 보내기 했었는데, 오! 아, 그랬어요. 그러면 이번 주에 또 읽어가지고 전도사님한테 보내면 전도사님 뭐 준다 했지? 이어폰 준다, 맞아. 선을 읽었을까요? 2원짜리 전도사님 이렇게 지갑이 한번 열어보고 있으면. <laughs> 뒤에서 줄게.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읽기 읽고. 자, 저 열심히 읽었어요. 열심히 읽었어요. 오, 최고, 최고. 아, 핸드폰이 고장났어요. 나중에 전도사님한테 찍어서 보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래요. 알았어요. 자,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이 근데 왜 성경 읽으라 그랬어? <laughs> 성경 왜 읽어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치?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성경 읽어야 되는지 일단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성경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서 23절 말씀. 아멘. 우리가 저번 한 달 동안 어떤 내용 배웠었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누굴 보내주셨다고? 누구 보내주셨어? 예수님 보내주셨어. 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우리의 뭐를 다 가지고 돌아가셨지? 죄를 가지고 돌아가셨어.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대. 자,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해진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여기 있어요. 우리 앞에 좀 볼까? 자, 전도사님 눈 마주치면서 오늘 얘기 들어보면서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성경책 다 읽었으니까 전도사님 보면서, 눈 보면서 얘기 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까 그럼 나 지금 죄 없네? 그럼 내 맘대로 살 거야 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옳지 않아. 그치? 자, 그러면 구원을 받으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지? 한 가지밖에 방법이 없다 그랬어. 누구를 믿으면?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 어떻게 한다고? 천국에 갈 수가 있지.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 야고보서 2장 14절 한번 볼 건데요. 자, 전도사님 읽을게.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자, 무슨 말일까? 한번 생각해 볼게. A라는 친구가 있고 B라는 친구가 있어. 그런데 A가 있고 B가 있는데 B가 아이고 배고파. 어저께도 하루 종일 뭐 못 먹었는데 배가 너무 고파. 그런데 A라는 친구가 빵을 먹고 있는 거야. B가 정말로 자존심을 다 버리고 나 배가 너무 고픈데 조금만 나눠주면 안 돼? 그랬더니 A가 내가 더 배고프거든! 이러자 먹어버렸어. 완전 화 났겠지? <laughs> 그랬는데 A가 갑자기 생각난 거야. 교회에서 오늘 이번 주 친구 데리고 오라고 그랬는데 그런 다음에 B한테 가가지고 B야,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간다? 라고 얘기를 했어. 우리 교회 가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 교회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지? 전도사님은 화가 나가지고 지금 당장 배고픈데 나중에 천국이고 뭐고 내가 무슨 상관이야? 라고 했을 것 같아. 그치? 자, 이렇게 무슨 소리냐면 말씀에서 친구가 배고파할 때 예수님만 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사랑을 전해주고 그 친구의 필요를 도와주면 그 친구가 마음을 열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야고보서 2장 17절을 봤더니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라고 써있어요. 말씀을 듣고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자, 선호가 있는데 선호야, 전도사님이 선호야 이거 책상 좀 치워줘 라고 했어. 선호가 계속 딴짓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선호가 선생님 말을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지. 어떻게? 책상을 치워야 말을 들은 거야. 이것처럼 말을 듣는 거는 그 사람의 말을 듣고 행동까지 해야 말을 들었다고. 그치? 이해됐어요? 네. 지루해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자, 친구들, 우리 손에 있는 주보는 내려놓을게요. 이 주보를 왜 이렇게 못세게 굴지? 내려놓고 전도사님 집중할게요.
자, 옛날에 성경에 아브라함이라는 분이 있었어. 누가 있었다고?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100살. 엄청 나이 많지 할아버지지. 100살에 아들을 하나 낳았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면 바로 이삭이야. 누구라고? 그런데 100살에 낳았으니까 얼마나 소중하겠어, 그치? 너무너무 소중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어요. 뭐라고 명령하셨냐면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라고 말씀하셨대. 제물이면 죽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그치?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죽일 수 있어, 없어? 없어. 너무 무서워. 그치? 내가 가장 소중한 거야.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픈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냐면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하실 거야 생각하고 이삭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갔어. 그리고 이삭을 묶어서 제단에 올려놨는데 칼을 들고 죽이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딱 하셨어. 그만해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제야 지금 이 순간 아브라함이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 행동으로 옮기려는 그 순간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네가 나를 정말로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줄 아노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아브라함을 뭐라고 부르셨냐면 하나님의 친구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한테 약속하셨던 많은 것들을 지켜주셨어요. 자, 믿음에는 행함이 따라야 해. 그래야 그 믿음이 완전해집니다. 아브라함이 말씀만 듣고 이삭을 데리고 도망갔으면 그게 말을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야, 그치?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것. 그리고 행동으로 옮겼을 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완전해집니다. 이해됐을까요? 맞아. 그러면 우리 성령의 열매들이 저렇게 엄청 많이 있어. 그 9가지를 전도사님이랑 한번 찾아보고 자녀들은 도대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해요. 자, 우리 아까 읽었던 본문이어서 그냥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봤더니 뭐라고 써있어? 사랑. 자, 사랑은 누구를 사랑하는 걸까, 선우야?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누구를 사랑하는 걸까, 진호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선생님 사랑하고, 그치? 또 누구 사랑하라는 거야? 누구?
성령님 맞았어. 그렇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사랑하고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사랑해야 된대. 자, 두 번째 봤더니 뭐라고 써있어 얘들아? 자비. 자비는 사랑하는 마음인데 불쌍히 여겨서. 자, 태룡아, 불쌍히 여겨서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이 우리가 불쌍해서, 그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에 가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셔서 우리를 위해서 직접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야. 자, 우리도 마찬가지야. 예수님을 모르면 어디가? 지옥 가. 그러면 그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서, 내 친구가 너무 불쌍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불쌍해서 우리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행동이다. 자, 그럼 세 번째, 양선. 말이 너무 어렵다, 그치? 처음 듣는 단어인 것 같아, 그치? 그치? 너무 어려워. 양선은 뭐냐면, 자, 세상에는 선, 한 분밖에 안 계셔. 선. 누구지? 누구를 기준으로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 한 분만 선이셔. 그 선을 기준으로 악과 선이 나뉘는 거야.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누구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선이신 하나님만 최고야. 우리의 주인이죠. 우리 생각의 기준으로 두고 사는 것을 양선이라고 해요. 자, 우리 넘어가자. 온유. 자, 온유하면 우리 이런 거 있어. 젠틀맨. 젠틀맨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젠틀맨 왠지 막 이렇게 멋지고 신사답고 막 이런 거 했을 것 같아. 그치? 착하기만 할 것 같은데 온유한 마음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거냐면 말씀에 상관없는 일이면 그냥 착하게 정말 좋게 정말 잘 대해주는 건데 말씀을 거스르는 일이면 그거 하면 안 돼. 하나님이 싫어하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마음을 온유라고. 그냥 착하기만 한 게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두고 말씀에 상관없으면 괜찮아. 다 잘해주는데 말씀에 거스르는 일, 말씀과 반대되는 행동을 했을 때 어떻게 된다고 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마음, 싸울 수 있는 마음이 바로 온유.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뭐라고요? 자, 다섯 번째 뭐라고요? 충성. 충성은 언제 많이 하지? 맞아. 군대에서. 그치? 충성이라고 얘기해. 그치? 자, 충성은 어때? 성실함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누군가의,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태초부터 지금까지 끝까지 계속 사랑하셨듯이 한순간도 빼지 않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만 사랑할게요 하고 하는 마음을 뭐라고 한다고?
자, 그러면 우리 4개 남았어요. 파이팅! <laughs> 너무 많지? 자, 절제 있어, 절제. 자, 절제는 뭐야? 하고 싶은 거를 하지 않는 거야. 그런데 뭘 하고 싶어? 하나님보다 내가 하고 싶은 걸 더 하는 거를 그 마음을 절제하는 거야. 하나님이 사랑하는데 방해되는 마음을 하지 않고, 만약에 이 친구들이 성경을 읽으려고 했고 기도를 하려고 이렇게 딱 했는데 앞에 핸드폰이 이렇게 있네. 날씨만 체크하고 성경 읽어야지. 진짜 날씨 보다가 네이버 열었다가 유튜브 열었다가 성경 읽을 시간이 있어 없어? 없어, 맞아. 그래서 그것을 절제하는 거야. 내가 성경을 읽으려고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성경을 그 순간 읽어야 돼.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핸드폰을 꺼버리는 것. 그게 바로 절제야. 자, 이번에는 화평. 자, 화평은 어떤 거야? 서로 잘 지내는 거지. 화목하게 잘 지내는 거야. 누구랑 잘 지내야 될까? 그리고 친구 맞아. 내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곳에서 모든 사람들이 화목해. 내가 가는 장소마다 싸움이 일어나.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넌 진짜 최고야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 내가 가는 곳마다 싸우면 안 돼. 내가 가는 곳마다 화목하게 사랑을 나눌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우리 여덟 번째 이렇게 안 나왔다. 우리 오래 참음. 그건 뭘까? 자, 그러면 언제까지 이렇게 오래 참으면서 성령의 열매를 드러내면서 살아야 되는데요? 라고 한다면 언제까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더 오래 참으며 하나님의 자리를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내 기준대로가 아니라 누구의 기준에 따라서 자, 좋았어. 자, 마지막 우리 아홉 번째 뭐라고 써있죠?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자, 다른 것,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누구만 있으면 난 기뻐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 있으면 난 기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행복하고 감사할 수 있어요 하는 마음, 그 마음을 드러내는 게 바로 성장.
자, 친구들, 우리 엄청 많이 빨리빨리 달려왔어요. 첫 번째부터, 그 사랑부터 우리 희락까지 엄청 엄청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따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게임하면서 이 9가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잘할 수 있지? <laughs> 자, 이렇게. 그런데 친구들 봤더니 이렇게 보면은 이 9가지를 뭐라고 부르냐면 친구들, 성령의 열매라고 불러요. 뭐라고 부른다고 채령아? 성령의 열매라고 불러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9가지를 들어봤더니 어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좀 어려울 것 같지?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안 돼. 누가 도와줘야 된다고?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 그래서 성령의 열매라고 불러요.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래서 뭐라고? 누가 도와주셔야 된다고? 성령님께서 맺어주셔야 우리가 그 열매들을 맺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친구들, 아까 전도사님 몇 개라고 불렀어? 9개라고 불렀어. 그런데 그 9개가 어떻게? 하나하나 하나, 포도송이처럼 하나하나 있어서 내가 오늘은 이 친구는 절제를 잘해. 성령의 열매 중에서 절제를 잘해. 이 친구는 성령의 열매 중에서 희락을 잘해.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야. 하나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한 열매 안에 모든 게 다 있어. 9가지가 성령의 열매가 어떻게? 하나 안에, 한 사람 안에 9가지가 다 드러나요. 한 가지씩 드러나는 게 아니라 9가지가 한 개인 거야. 하나의 열매예요. 알았지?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게 다 돼요. 희락도 드러나야 되고 오래 참음도 드러나야 되고 충성, 양선, 화평, 온유, 절제, 자비, 사랑 모두가 드러나야 하는 거예요. 알았죠? 맞아. 친구들, 이렇게 일주일 동안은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난 어떤 사람일까? 말로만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녀일까? 아니면 정말로 아브라함처럼 행동으로 드러내서 믿음을 증명하는 하나님의 자녀일까? 를 고민했어요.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자, 우리 이번 주는 전도사님과 약속 한 가지 있을 건데요. 뭐냐면 이따가 이렇게 할 거야. 자, 요 열매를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스티커 붙이는 거 할 거거든, 선생님들이랑. 그래서 이거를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매일 한 가지씩 읽는 거야. 자비, 충성, 이렇게 읽으면서 9가지 매일매일 한 번씩 읽는 이게 선생님이랑 약속, 알았지? 할 수 있지? 그래서 한 사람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해서 써가지고 전도사님한테 가져와. 할 수 있죠? 약속이야, 약속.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한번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성령의 열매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시사 모든 열매들을 함께해서 일어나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렇게 하나님의 삶을 사랑하고